이로도 볼콕 해주세요.
헉, 그런가?
볼콕.
물고기 쉽죠? 에? 이거 입인데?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호호호.
어.
멋있지?
멋있어, 멋있어.
응.
멋있지?
멋있어!
짱!
너무너무 멋있어.
짱이지?
짱이다.
완전 짱이야. 지금 대박 멋있어.
짱이야!
너무 멋있어.
멋있지?
너무 멋있어.
완전 짱이야!
아, 귀여워.
잠깐만,
와이!
XOXC.
각도 맞추는 건 좀 어려워.
귀여워, 귀여워.
카메라 봐, 카메라. 카메라 보자.
이렇게인가?
그쵸, 그쵸, 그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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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귀여워요!
나 정말 최선을 다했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너무 예뻐. 이거지. 깜빼기. 너무 천사 같아요.
쭉, 쭉,
쭉 앞으로 쭉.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눈 감아, 눈
쭉.
어.
감아. 눈 감고 웃어.
나나, 나나, 일어나.
<laughs> 이로하다.
아, 귀여워.
어허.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이렇게?
와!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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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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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거야, 그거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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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